어디서 보급소리 들리지 않아요? 마트는 들었어. 제가 똑똑히 들었다니까요. 어딨어? 어딨어? 내놔. 차타, 차타. 조용조용. 저거 내 거임. 저거 내 거임. 저거 진짜 내 거임. 누가 봐도, 누가 다, 얘는 왜 여기 있어? 누가 봐도 다마츠 거. 에이, 조용조용. 중요한 거? 나 아직 적 한 명도 못 만남. <laughs> 조용조용. 어우, 맛있겠다. 여기 케이크 집인데. 아, 따라오지마, 따라오지마. 내 거야. <laughs> 저놈이? 아, 내 거야. 속도 조절해야죠. 속도 조절해야죠. 누가 쏘는 거? 개의치 않아. 싣고 도망갈까? <laughs> 아! 아! 아!